크런치는 복부 중 상복부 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. 상체의 반동을 사용하지 말고 순수하게 복근의 힘으로 동작해야 합니다. 크런치의 포인트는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
일단 무릎 접어서 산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, 무릎 간격은 골반 넓이로, 자신의 골반 넓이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양손을 귀 옆에 살포시 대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허리 밑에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공간 만들 거예요. 허리가 너무 바닥에 안 붙지 않을 거예요. 허리는 살짝 공간 떼주시면 될 거고, 우리 날개뼈까지만 일어날 거예요. 날개뼈 아래까지만. 자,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일어나 볼게요. 후. 마시고 내려가고 내쉬면서 up, 후. 조금 더 일어나 볼게요. 자, 여기까지 괜찮아요, 하린 씨?
네, 아직은 괜찮은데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.
<laughs>
자, 이제 우리 크런치 동작을 배울 거예요. 하린 씨 아까처럼 한번 해볼까요? 아닌지. <laughs> 자, 귀 옆에 대고, 귀 옆에 대고, 목을 앞으로 뻗는 게 아니라 우리 목과 우리 가슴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. 자, 일어나 볼까요? 상체를 쭉 견갑골을 들어야 돼. 목은 살짝 더 뒤로 빠지고, 목을 너무 많이 들어도 안 돼요. 자, 견갑골을 들어서, 좋아요. 이 정도. 자, 다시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후, 복부는 조여주는 힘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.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. 자, 목이 너무 붙었죠? 네. 목이 너무 붙으면 목에 무리가 와요. 그럼 목에 부상이 생길 수 있어요. 한 번 더 마시고. 좋아요. 아까보다 굉장히 좋아졌어요.